네, 국립창원대와 경남도립 거창대 그리고 남해대가 합쳐진 통합대학이 내년 삼월에 개교합니다. 전국 최초로 이 년제와 사 년제 학위가 동시에 운영이 되는데 지역 산업과 밀착된 인재 양성의 산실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집니다. 이 소식은 주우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내년 삼월 도립 거창대, 남해대와 합쳐 통합대학으로 새 출발하는 국립창원대에 새 고등교육 모델이 적용됩니다. 남해대, 거창대가 캠퍼스로 전환해 이 년제로, 창원 캠퍼스는 그대로 사 년제로 운영돼 이 년제와 사 년제가 병행됩니다. 전국 최초입니다. 현행 고등교육법상 종합대학은 사 년제, 전문대학은 이 년제만 운영할 수 있지만 규제 특례를 받아 동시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지역 기업에 필요한 실무형 이 년제 졸업생부터 고급 연구 인력까지 한 대학에서 모두 양성할 수 있게 됩니다.
세 개 대학이 그동안 구축해온 인적, 물적 인프라도 함께 활용할 수 있어서 교육의 수준이나 질은 더 한층 높아지고.
이 년제 학생이 내부 편입으로 사 년제와 대학원으로 진학하는 경로도 마련해 청년의 지역 유출도 막을 계획입니다.
거창 남해 캠퍼스 학생들이 이 학년을 졸업하고 난 다음에 삼 학년, 사 학년 또한 대학원을 진학해서 자기의 꿈을 더욱더 펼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각 캠퍼스는 지역 산업과 연계해 특성화합니다. 창원 캠퍼스는 원전과 수소에너지 등 지역 주력 산업 분야 고급 인재를 양성하는 연구중심 대학으로 육성합니다. 거창 캠퍼스는 기존 강점을 살려 공공간호, 항노화 분야에, 남해 캠퍼스는 해양항공, 관광 분야에 집중합니다.
여수 남해 해저터널이 올해 착공이 됩니다. 여수, 순천, 남해, 사천에 있는 이 지역이 남해안 관광의 핵심 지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분야를 선도하는 전문 인력 양성을 저희 대학이 책임을 지려고 합니다.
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다층 학위제로 지역 산업과 인재 육성을 선도하겠다는 통합대학의 비전에 기대가 모아집니다. KNN 주우진입니다.